토끼띠 이천이십사 년 삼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생 토끼띠 이천이십사 년 삼월달 운세입니다. 일들이 마음먹은 대로 계획한 대로의 차질이 생겨 하고자 하는 일이 진행되지 않으니 마음이 답답해지고 이상하리만큼 긴장되고 초조해지는 경향이 생길 것입니다. 이런 시기는 무리하게 진행하지 말고 선배들이나 상사들하고 상의하고 자문을 얻는 것도 한 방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생 삼월달 운세입니다. 모처럼의 좋은 기회가 주어지는데 그 기회를 받아들일 준비가 미비하여 답답하고 사전 지식 습득을 하지 못한 것에 한탄한들 소용이 없을 것이고, 이런 기회가 두 번 다시 주어지지 않으니 언제라도 뛰쳐나갈 수 있게 체력을 연마하듯 성실과 정직을 모토로 항상 긴장하고 나는 공익을 위해 최선을 다할 준비가 되었다는 각오를 기르기 바랍니다. 보상, 승진, 승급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그 결과가 어찌 되었든 서서히 받아들이는 자세가 매우 필요할 때라고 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 삼월달 운세입니다. 걱정과 근심이 끄이지 않으니 마음이 편한 일이 없겠고, 더더욱 집안 내 불화로 마음이 편하지 않아 여행이나 타지역을 출타하려 하는데 그것은 피하는 것으로 해결이 되지 않고 더욱 오해와 불신까지 덮치게 되니 그 자리에서 정면 돌파하는 것이 최상책일 것입니다. 내 의사보다는 내가 옳다고 주장하기보다는 남의 말이나 가족의 의견에 동조하고 스스로 자기의 주장은 팔십 퍼센트 정도 꺾고 들어가야 모든 것이 해결되고 어려움이 풀려갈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 삼월달 운세입니다. 일이 되지 않으니 집안 사람들끼리 충돌하게 되고 서로 협조하지 못하니 무슨 일인들 성사되기 어렵게 되고 그 불안한 가운데 가족 중 건강 문제도 발생하니 이를 두고 엎친 데 덮친 격이라 할 운이니 이를 해결할 방법은 서로 신뢰하고 서로 믿어주고 따뜻하게 품어주는 넓은 아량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내 의견보다는 가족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들어주고 포용하는 것이 어른으로서 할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신묘생 삼월달 운세입니다. 꽃이 뜰 안에 활짝 핀 것을 보고 벌과 나비가 기뻐하는 격이니 이는 하늘이 나를 도와서 일신을 영화롭게 함이니 스스로 과욕만 부리지 않으면 자손들의 경사도 겹겹이 겹치게 되어 주위에 부러움을 사는 운입니다. 다만 약간 말실수로 구설수에 오르니 빨리 이해를 바라고 스스로 인정하고 넘어가면 쉽게 빨리 묻어질 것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기묘생 삼월달 운세입니다. 자손의 경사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즉 노인들이 흔히 말하는 이제 죽어도 원한이 없다라는 말과 같은 경진이 자손들에게 누가 되지 않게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늦게 얻은 취미생활에 몰두하는 것이 어른된 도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